코로나십구 재확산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매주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두 배로 느는 더블링 현상이 반복될 정도로 확진자는 빠르게 늘고 있는데요.
국가수리과학연구소가 최근 감염 확산세를 분석한 결과 한 달 뒤에는 전국 기준 하루 확진자 규모가 십삼만 사천여 명에 달할 거란 예측까지 나왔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일주일 만에 두 배로 느는 더블링 현상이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지역 일일 확진자 수 규모는 지난달 이십칠일 이후 이 주 만에 충남은 네 배, 대전은 사 점 일 배, 세종은 육 점 일 배나 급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면역을 회피하는 것으로 알려진 오미크론 하위 변이 비에이 파이브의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대까지 높아진 것이 최근 확산세의 원인으로 꼽히는데, 대전시는 확진 뒤 재감염되는 비율은 일에서 이 퍼센트대로 비슷하지만 백신 접종 후 확진되지 않았던 일반 시민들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확산 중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하시고 또 학교라든가 직장에 출근하시기 전에 선제적으로 그 알에이티 검사를 받으심으로 인해서 어, 또 확진자가 이렇게 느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대전의 경우 신속 항원 검사로 확인된 확진자 수가 일주일 사이 두 배 넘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속 항원 검사를 담당하는 일선 병원은 밀려드는 코로나십구 검사자들로 다시 바빠졌습니다.
내원 환자가 열 명 미만이었거든요. 근데 유월 말 칠월 초부터 이제 내원 환자가 두 배, 세 배 늘어서 한 이삼십, 이삼십 명씩 늘고 있고, 거기에 따라 확진자도 두 배, 세 배 이제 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확진자 수 증가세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국가수리과학연구소 코로나십구 수리 모델링 티에프가 현재 방역 수준과 확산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을 진행한 결과 전국 확진자 수는 이번 주말 삼만 명을 넘긴 뒤 다음 달 십 일 십삼만 사천여 명에 달할 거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한 두 배인 사만 명 수준이 되고 사 주 후에는 무려 십삼만 명에 육박하는 그 확진자가 나타날 걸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관련한 방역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국가수리과학연구소는 발표되는 방역 강화 수준과 시민들의 지침 이행 정도에 따라 확산세가 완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